오늘의 말씀 히브리서 12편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참기 힘든 일이 있으신가요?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자녀들도 각자 바쁘고 참고 기다리는 날들이 계속됩니다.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한계에 부딪힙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참으셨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해 보십시오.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손과 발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 고통을 인내하셨습니다. 왜 참으셨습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그 기쁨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 참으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인내 끝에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고난을 인내하면 반드시 기쁨이 옵니다. 혹시 오늘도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하고 계십니까? 혹시 왜 나만 이렇게 힘든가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십자가를 참으신 그분을 바라보십시오. 그분이 참으신 것에 비하면 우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그분처럼 우리도 인내 끝에 기쁨을 맛볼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고백합니다. 저는 참는 것이 너무 힘듭니다. 이제 더 이상 인내할 힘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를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주님, 오늘 십자가를 참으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 고난에 비하면 제 어려움은 작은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위해 참으셨듯이 저도 인내하기 원합니다. 인내의 힘을 주시옵소서. 지금의 고난 끝에 있을 기쁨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보며 인내의 힘을 얻으시길 기도합니다. 이 말씀으로 힘을 얻으셨다면 좋아요로 힘들어하는 다른 분들께도 용기를 나눠주세요. 오늘 하루도 인내 끝에 있을 기쁨을 바라보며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